스윙을 할 때 저희가 몸통 스윙을 해야 일관성 있고 파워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잖아요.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팔꿈치를 모아주고 좀 커다란 스윙 아크만 신경을 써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이혜빈 프로입니다. 치킨윙 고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게요. 팔이 가슴을 벗어나면서 치킨윙이 나오거든요. 그러니까 스윙을 할 때 저희가 몸통 스윙을 해야 일관성 있고 파워 있는 스윙을 할 수가 있잖아요. 근데 이렇게 팔 빠짐이 생기니까 치킨윙이 나오는 거예요. 치킨윙이 나오게 되면은 이런 식으로 폼도 안 예쁘고 이 어깨랑 팔에 굉장히 무리가 많이 가서 부상의 위험이 굉장히 올라가요. 그리고 이 클럽 헤드가 던져지는 모양새도 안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되잖아요. 그래서 비거리 손실에도 영향이 있거든요. 그러면 이 치킨윙을 고치는 방법은 말씀드렸잖아요. 팔의 스피드가 빨라서 치킨윙이 나온다고. 팔보다 몸이 먼저 회전을 해서 이런 식으로 팔이 뒤따라오게 되면은 치킨윙을 고칠 수 있고요. 스윙의 아크가 커다라면은 치킨윙을 저희가 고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이런 방식으로 치킨윙을 고치시는 분들은 별로 못 봤어요. 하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사실 치킨윙은 팔꿈치만 모으면은 치킨윙을 저희가 고칠 수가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머리로만 모을 수는 없잖아요. 기구를 사용을 해줄게요. 이렇게 우리가 팔꿈치 사이에 모을 만한 연습 기구를 사용을 해서 모아줍니다. 이때 처음에 익숙해지기 전에는 조금 긴장이 들어갈 수 있거든요. 힘이 들어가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좀 타이트하게 팔꿈치를 모아주고 그냥 이 팔꿈치를 모은 것만 신경을 써서 좀 커다란 스윙 아크만 신경을 써서 스윙을 해주시면 돼요. 크게. 네, 이렇게 하시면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좀 복잡한 뭐 팔보다 하체 리드를 하고 뭐 스윙 아크를 굉장히 키우고 이런 거보다는 그냥 이런 식으로 하나 모아서 해주시는 게 치킨윙 고치기가 훨씬 쉽거든요. 그러면 치킨윙 고치셔서 예쁜 스윙 다들 쉽게 만들어 보세요. 감사합니다.